안녕하십니까. 부동산 파헤치기 부파입니다. 지난 십이월 십육일 정부에서는 기습적으로 부동산 안정화 대책을 발표를 했습니다. 문재인 정부 들어와서 벌써 열여덟 번째 내놓은 어, 부동산 대책인데요. 그동안에 내놓았던 대책들이 부동산 시장에서 약발을 전혀 어, 발휘하지 못했다는 그런 반증이기도 합니다. 어, 이번 대책을 보면서 시장에서는 아주 말들이 많습니다. 초헌법적이다, 강력하다, 뭐 전방위적이다, 어, 이런 말들이 많고 그 후폭풍은 지금도 연일 계속되고 있습니다. 저도 이번 정책을 보면서, 어, 우리가 사회주의 국가도 아니고 자본주의 국가에서, 어, 개인들의 사유재산을 이렇게까지 정부에서 통제를 해도 되는 것인지 참 의문스럽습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정말 좋은 말로 말해서 나쁜 정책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그렇지만 여러분 하나 아셔야 될 게 있습니다. 여러분, 악법도 법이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어, 좋은 법이든 나쁜 법이든 정부에서 만들어 놓은 법이라면은 우리는 뭐 지킬 수밖에 없겠죠. 그 테두리 안에서 우리가 경제행위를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어, 그 법이 어떤 법인지 그 중요한 내용은 우리가 꼭 알고 넘어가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그 내용을 알고 있어야만이 우리가 부동산 매매를 한다든지 앞으로의 부동산 관련, 어, 계획을 세우는데 실패를 하지 않을 수 있는 그런 요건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이번에 대책 중에서 여러분들께서 그 꼭 아셔야 될 중요한 한 세네 가지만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정부에서 발표한 십이 십육 부동산 대책에는 어, 여러 가지 부동산 정책들이 포함이 되어 있는데요. 그 중에서 오늘은 그 여러분들께서 꼭 아셔야 될 아주 중요한, 어, 주요 골자들만 모아서 몇 가지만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 대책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첫 번째는 대출규제 강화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어, 종합부동산세 인상, 세 번째는 양도소득세 제도 보완. 이것은 뭐 양도소득세 제도 보완이라고 하면은 양도세를 올리겠다는, 어, 그런 인상하겠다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네 번째는 민간택지 분양가 상한제 지역을 확대하겠다, 이런 내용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대출 규제가 대폭적으로 강화가 됐는데요. 그 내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로는 그 구억 원 초과하는 주택을 구입했을 때 주택담보대출을 강화를 하겠다, 담보대출을 줄이겠다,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는 주택을 구입할 때 주택 가격의 사십 퍼센트까지 대출을 받을 수가 있었는데 앞으로는 구억 원 이하분에 대해서는 기존과 같이 사십 퍼센트를 대출을 받을 수가 있었지만은 구억 원 초과분에 대해서는 이십 퍼센트만 대출을 받을 수 있다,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하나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십사억 원짜리 주택을 매입하실 때 기존에는 오억 육천만 원까지 대출을 받을 수가 있었지만은 앞으로는 사억 육천만 원까지만 대출을 받을 수 있다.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두 번째는 투기 지역이라든지 투기 과열 지구에서 십오억 원 초과되는 주택을 구입하실 때는 주택담보대출을 전면적으로 금지를 하겠다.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 정책을 두고 혹자들은, 어, 우연적인 면이 있다, 어, 초헌법적이다 이런 말씀도 하시는데 조금 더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전세자금 대출 후 신규주택 매입을 제한을 하겠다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전세대출을 받고 구억 원을 초과하는 주택을 매, 매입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이 주택 이상 보유 시 기존에 받았던 전세대출을 회수를 하겠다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종부세 인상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부세 세율 인상은 이천이십 년 납부분부터 적용할 예정에 있고요. 일반 주택 소유자에 대해서는 영 점 일에서 영 점 삼 퍼센트, 삼 주택 이상 및 조정 대상 지역 이 주택의 경우에는 영 점 이에서 영 점 팔 퍼센트를 인상하겠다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조정 대상 지역 이 주택자에 대해서 종부세 세부담 상한을 이백 퍼센트에서 삼백 퍼센트로 확대 적용하겠다 이런 내용이고요. 세 번째로는 공시가격 현실화율을 제고를 시키겠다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공동주택의 경우 구억에서 십오억 원까지는 칠십 퍼센트, 십오억에서 삼십억 원까지는 칠십오 퍼센트, 그리고 삼십억 원이 넘는 그런 주택에 대해서는 팔십 퍼센트까지 공시가격 현실화율을 제고를 시키겠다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양도소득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주택자 장기보유 특별공제에 거주기간 요건을 추가를 했습니다. 아, 그래서 양도소득세 제도를 강화시키겠다 이런 내용이 되겠고요. 어, 두 번째로는 조정 대상 지역 내 다주택자에 대해서 그 내년도 유월 말까지 주택을 그 매도를 할 경우에는 양도소득세 중과를 배제시켜주고 장기보유 특별공제도 적용을 해주겠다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민간택지 분양가 상한제 지역 확대가 되겠습니다. 어, 서울 중심에 있는 열세 개구 전 지역이 포함이 됐고요. 또 경기도에서는 과천시, 하남시, 광명시가 이번에 지정이 됐습니다. 또 서울 외곽 지역에 있는 다섯 개구 삼십칠 개 동도 이번에 추가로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아, 지금까지 정부의 십이 십육 부동산 대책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부동산 파헤치기 다음 영상을 예고해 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이천이십 년 부동산 시장 전망을 해보도록 하고요. 어, 그 다음 영상에서는 투자 금액별로 갭 투자가 가능한 지역 스물다섯 개 아파트 단지를 제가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